안녕하세요. 세금티비입니다. 저희는 지금 십칠 번 게이트에 와 있습니다. 우, 저기 애들 있어요. 저는 오늘 옷을 이렇게 입었고요. 옷 좀 잘 나오는데?
오빠야.
너도요. 저희는 이제 비행기에 곧 탑니다. 그 전에 무빙워크 한번 탈게요. 조금 해명해서.
어, 야, 태극기 있다.
어, 태극기! 어. 저희는 드디어 비행기를 탔습니다. 안녕. 야!
안녕하세요.
조엘아! 저는 이제 출발하고 도착하면 다시 켤게요. 뿅! 저희는 지금 제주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걸 먹으러 왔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그만해.
할 말 없잖아. 약간 회식 느낌.
아니, 쓰러질 것 같아.
연예인 만나. 인사해주세요.
우와, 연예인이다.
인사해달라고요.
안녕하세요. 조지입니다. 지리입니다. 니네 때문에 얘네 유튜브 망한다고.
아, 진짜 노잼!
죄송합니다.
봐봐.
우와.
레어, 레어, 레어.
진짜 패고 싶다. Hello.
저희는 여기 무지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에 왔습니다.
무지개 다리 건넙니다.
아, 여기 무지개 다리 모시 모시기 모시기.
네, 이따 만나요. 출연하실래요? 저희 교감 선생님이에요.
유튜브예요.
저 유튜브예요. <laughs> 저희는 지금 아이비 가든에 왔습니다.
뭐야, 뭐야.
새로운 방으로.
어, 씨가!
어,
닥터 스트레인지래. 어떻게?
어 좋은데? 자, 이제 세 번째.
야, 너 얼굴이 너무 웃겨.
밭입니다.
우우우.
어, 제주도는 평지예요.
지금 오설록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바람이 많이 붑니다.
봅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잉.
이채연이 머리 산 거 보여줘.
귀여워.
여기 세상에서 제일 예쁜 가이드.
아, 우리 딸들.
네.
어? 안녕.
맞는 듯.
어, 깜짝 이상해, 우리 왜?
네, 저희는 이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안녕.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캐리어, 캐리어.
캐리어 찍자. 캐리어.
아니, 캐리어 찍어.
어, 찍었어. 찍었어.
가자.
가자.
어,
아! <laughs> 아, 씨! 릴스! 씨! 네, 저 브이로그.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나이스!
호텔에 도착했어요.
야, 세로로 찍고 있는 거 알아?
가로요!
야, 너네 죽겠다.
아니야, 이거 가로야.
세로야, 바보야.
가로야. 아, 그, 아니, 근데 이거 돌리면 돼.
세로야, 바보야.
뭐 좋은데? 어, 신화.
안으로, 안으로 좀 들어갈게요.
얘, 얘 거 십이 킬로그램, 내 거 십일 킬로그램.
음, 나 십오 킬로그램.
나 들어봐. 너 거보단 가벼운 것 같아.
아, 가벼운데?
너는 왜 이렇게 무거워?
저희 지금 가고 있어요! 근데 진짜 수련회랑 급이 달라. 다 탔어?
어.
와, 대박! <laughs> 여러분, 찍어볼게요.
더 있어. 아, 뭐야?
단단단단.
오!
와!
가 있다고?
야, 무조건 해야 돼! 지금 놀이공원을 가고 있습니다.
밥, 밥부터, 밥부터. 밥부터.
아, 밥 먼저 먹어요? 진짜로 거기 뭐지? 놀이공원 가고 있고요.
야, 노래 없으면 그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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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뜰까? 뜰까? 뜰까?
이게 놀이공원이야?
몰라. 아, 근데 박채린이랑 빨리 쟤네 표 싹쓸이 해와야 돼, 우리.
어, 싹쓸이 해야 돼, 우리.
우리 진짜 제대로 논다. 나.
뛰는 거냐고, 이거!
아!
야, 근데 이거 마감 여덟 시래.
준영이 떨굴라고.
그러니까 여기 자체가.
그래서 우리 하나밖에
물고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근데
안녕하세요. 우리 탄 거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지? 개소리야.
저희 회전목마 탈 수도 있어요. 배고파, 나.
야, 메뉴.
안 했지?
계좌 보내.
오케이.
야, 재밌었어요 오늘?
네. 아니, 이거 이거 찍자.
그러니까 내가 엠씨인 거지?
오늘 점수 몇 점? 희서 깜짝 생일 파티를 해주러 나가겠습니다. <laughs> 지금 케이크는 이렇게 준비를 했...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희는 수학여행 이틀차 아침입니다. 조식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도착, 도착하면은 다시 켤게요. 안녕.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제육볶음은 달긴 한데 맛있어. 연어를 한번 먹어볼게요.
음! 연어 개맛있음. 음! 연어 개 담백해. 일단 먹어볼게. 넘기대. 근데 아침에는 쌀국수지. 아, 아, 과일을 가져왔고요. 과일을 먹어볼 겁니다.
아 이거 이거
아침 사과 금사과인 거 아시죠? 한 입 드실? 음, 음 역시 음. 맛이 없지.
아 뭐야 너네.
안녕. 저희는 맘마를 다 먹고 갑니다. 갈아입었어요.
뭐요?
약간 아까랑 조금 다른 사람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래요. 네.
안녕.
기분 탓이고. 세금티비예요. 세금티비.
세금티비에 세금티비예요.
저, 네, 세금입니다.
진짜 이름이 세금티비야?
어.
진짜 웃기다. 안녕. 세금티비야? 나 너무 웃긴다 세금이.
근데 로비 사람이 너무 많이 분다.
아니.
오늘도 요트 못 뜨는, 아 오늘 못 한다, 못 뜬다, 못 한다 했지 요트. 저희는 스누피 가든에 도착했습니다.
생멸.
지금 스누피 가든에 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스누피 가든 끝났고요. 나 이제 부끄럽지 않아.
근데 나도 이제 별로 안 부끄러워.
별로 안 부끄럽거든요.
네, 바보. 이게 뭔데? 어, 야, 우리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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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야?
이거 우리 아니야? 우리지. 반사된 거 아니야, 그냥?
이게 뭐야? 우리 아니야. 님 누구세요?
아, 아니야.
어, 맞는 것 같아. 귀신이다.
그냥 저녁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고기가 다 익었어요.
한다 이거야.
맛있어요?
어디다 말해야 돼? 너 이거 안 먹어?
와, 이거 편집 어떻게 하지? 항공기 클리어. 닌, 닌 표정을 봐야 돼. 한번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잠깐만, 우리도 한번 닦을까?
응.
기다려, 기다려, 물질도 가져올게.
휴지, 휴지로 해.
안 돼, 안 돼.
물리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화학적으로 안 돼, 화학적으로.
난 물리.
과학적으로 안 돼요?
야, 많이 달라니까 네 개 줬는데? 아니, 물티슈 안 준다고.
개꼴딱 나이스!
아, 그럼 휴지 있잖아, 여기. 아, 나 두 번째 판 시작한다. 아, 뜨. 살이 있어요.
이거 맞아? 불을 왜 꺼? 아, 그거 꺼진대.
상추가 제일 커.
오늘 완전 흑백 요리사다. 땡땡땡땡. 야, 그만 찍어. 아, 네, 찍네. 아, 나 팔아.
먹어봐, 맛있어.
아니, 우리 게 더 맛있어 지금. 야, 이거 직접 비벼주시잖아.
이거는 존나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편식하면 안 돼, 연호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야, 뭐가 안 아, 짜다.
너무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하나도 안 짜고.
아니야.
얘 두 공기 먹었어요, 두 공기.
나 내 공기.
아니야, 한 공기 반 먹었어.
알았어, 다시.
제가 점심을 못 먹어요.
진짜 못됐다 얘도.
아, 천천히 먹, 천천히 먹어요.
나 너무 못 먹었어.
아, 선생님 여기 여기 좀 앉아있어도 될까? 아니요.
네. 몇 살, 몇 살이세요?
앉아있지 말라 해도 앉아있을 거야.
몇 살이야?
쌤 스물다섯.
어, 내가 맞추는, 맞추는 거 아니야? 스물다섯이라 하지 않았나?
응, 거짓말이야.
아이라이.
어머머머.
이름 너무
나만 보고 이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이틀차 저녁이고요.
나 편집 안 할 거잖아.
아, 할 거야, 할 거야. 이정아한테 보내. <laughs> 정아님에게 부탁을. 얘들아, 푹 잤니?
지금을 위해서.
놀자! <laughs> 이틀차 조식 먹고요. 과일 먹고 있어. 좀 남은 거 마저 하고 머리하고 옷 입으면 끝이에요. 아, 화장도 해야 되네요. 하지 말까? 아, 해야 돼요. 다 먹었구연. 머리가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는 머리야.
뭔 해변이에요.
무슨 어떤 해변에 왔어요. 어!
제트보트 취소돼서.
뭐 하와이야? 야자수, 야자수 왜 이렇게 많아? 어, 나비! 엄청 불어요!
취향 안
다들 소원이. 는 말이죠. 이거 레이싱 하러 왔는데요. 지금은 자율주행이고요. 저기 뒤에 김수환이 있을 텐데 안 보이네요. 제가 먼저 출발해버려갖고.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오늘 마지막 날이어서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빨라 빨라. 옷도 이렇게 완전 얼굴색 외계인. 재밌었어요? 내 옷이랑 완전 찰떡이네. 이번엔 더 빨리 달릴게요. 이 핸들이 자동으로 움직인단 말이죠. 그게 존나 신기합니다. 어, 이제 두 번 다 타갔고요. 레이싱.
자, 이동해.
저희는 지금 끝나서 끝났다. 이제 집 가는 거지. 미쳤다 그냥.
아, 하는 거 좀 찍을 걸 까먹었어. 지금 공항에 도착했는데요. 사람이 오지게 많아요. 오늘 제일 따뜻한데 제일 두꺼운 옷 입었어요. 입었어요. 걔 이제 뭐 면세점 못 갈 것 같긴 하거든요. 살 수 있어! 가로로 찍어야 돼! 머리를 묶고 옷도 벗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도착했는데요. 타코야끼를 사서 집에 가고 있어요. 까먹고 못 찍었어요. 공항 내려서, 아, 까먹고가 아니라 제 폰 배터리가 없어서 못 찍었어요. 했어! 야, 이거 스타트가 중요한데. 아씨. 에, 우.